요즘 간단한 앱테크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낀 기준으로 너무 번거롭지 않고 수익률이 괜찮았던 것만 모아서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아는 그 틱톡의 라이트 버전, 틱톡 라이트입니다. 출석 체크, 참여형 게임까지 할 수 있는 미션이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친구 초대 보상인데요. 아, 저는 바로 받을 수 있는 삼만 원 링크만 추천드립니다. 다른 구조는 초대한 사람이 더 많이 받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요. 삼십 일 이상 접속하지 않을 경우는 받을 수 있는 포인트 범위가 더 커집니다. 그래서 귀찮으신 분들은 쏙 뽑아먹고 삼십 일 쉬었다가 다시 하셔도 괜찮습니다. 적립된 포인트는 원화, 네이버 포인트, 페이코 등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네, 두 번째는 뤼튼입니다. 에이아이 앱인데요. 앱테크 용도로는 체감 효율이 정말 좋은 편이에요. 출석 체크, 스무고개, 에이아이 이미지 찾기, 광고 몇 개만 보면 클릭 몇 번으로도 포인트가 쌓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포인트와 교환 상품이 일 대일 비율이라는 거예요. 저는 주로 네이버 포인트로 바꿔서 사용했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앱테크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기 좋은 앱입니다. 네, 세 번째는 모니모입니다. 사실 이건 워낙 유명하죠. 근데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걷기 챌린지, 기상 챌린지로 젤리 하나씩 받을 수 있고요. 연속 달성하면 보너스 젤리도 줍니다. 가족과 연결해서 함께 걷기로도 젤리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니스쿨 퀴즈, 빙고 게임, 각종 이벤트도 꽤 자주 열립니다. 네, 그리고 모니모 케이비 매일이자 통장은 연 삼 점 육 퍼센트 파킹 통장이라 같이 쓰기 좋습니다. 설마 아직까지 다운로드 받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지금 당장 다운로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금캐기입니다. 앱테크로 금이라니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 앱은 금테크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앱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이십사 시간 완전히 방치해도 금이 그냥 쌓인다는 점이에요. 앱을 꺼놔도 일정 시간마다 자동으로 적립됩니다. 다만 최대 채굴량이 정해져 있어서 며칠에 한 번씩은 이 금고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조금 더 빨리 금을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급속 채굴기에 들어가서 직접 채굴하셔도 됩니다. 지인이나 가족을 초대하면 삼백 퍼센트 채굴기를 즉시 지급해 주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실 때는 추천 코드 입력이 거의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리워드를 받는 앱입니다. 앱테크 중에서는 조금 귀찮을 수도 있지만 한 번에 받는 금액이 큰 편이라 시간 대비 효율은 괜찮은 편이에요. 패널 파워입니다. 엠블레인은 리서치 조사 전문 회사에서 운영하는 앱이고요. 온라인 설문은 보통 오 분에서 오 분 정도, 그리고 삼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적립됩니다. 오프라인 좌담회는 대상이 되면 이만 원 이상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문 내용은 가전제품 구매 경험, 그리고 생활용품 사용 여부, 광고나 브랜드 인식 조사처럼 일상적인 소비 관련 질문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앱의 특징은요, 설문이 비교적 자주 올라오고 짧은 설문도 많다는 점이에요. 내가 대상자가 아니더라도 설문에 응답만 하면 건당 오십 원은 기본 지급됩니다. 대상자일 경우에는 천 원에서 삼천 원대 설문도 종종 올라와서 생각보다 빠르게 포인트가 모입니다. 포인트는 현금이나 네이버 포인트로 일 대일 비율 교환이 가능하고요. 저는 오천 원 정도 모일 때마다 네이버 포인트로 바꿔서 썼습니다. 네, 오늘 정리해드린 앱테크는 안 하시면 솔직히 손해입니다. 매달 나가는 점심값 그리고 커피값이 아깝다고 느끼셨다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